어? 이 인간 엄청 무섭게 생겼다.
그러게, 저 턱수염 좀 봐.
어허, 너희 지금 이분이 누군지 알고 그렇게 말하는 거야?
그야, 당연히 모르지.
우리가 다 알면 마스터봇이 왜 필요하겠냐?
잘 들어. 이분으로 말할 것 같으면 비글호를 타고 갈라파고스 제도로 가서 진화론의 기틀이 된 여러 가지 관찰을 하신 분이야.
비글? <laughs> 그거 강아지 종류 아니야?
나도 알아. 그 강아지 엄청 귀엽잖아.
얘들이 진짜 찰스 다윈에 대해 설명하는데 그렇게 농담이나 할 거야?
찰스 다윈?
찰스 다윈?
그래, 찰스 다윈. 19세기 영국의 생물학자인 찰스 다윈은 종의 기원이라는 책으로 생물이 진화한다는 진화론을 주장했어. 유전과 진화 데이터를 모을 때 빠져선 안 되는 중요한 인간이니까 반드시 기억하라고.
응, 알겠어.
응, 알겠어.
누리야, 설명을 듣고 보니까 찰스 다윈이라는 인간 엄청 똑똑해 보이지 않아?
그러게, 저 턱수염에서 지식이 쏟아져 나왔나?
어휴, 얘들아, 아 좀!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LIVE 혈액형 뉴스 아나운서 누리입니다.
누리의 찰떡궁합 파트너 어여쁜 아라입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여러분은 혹시 밀텐버거형을 알고 계십니까?
밀텐버거형이요? 그거 혹시 새로 나온 햄버거 이름인가요? <laughs>
밀텐버거형은 주로 동남아시아에서 발견되는 희귀 혈액형으로 우리나라에서는 지난 2002년 처음 발견되었습니다.
아, 햄버거가 아니었군요.
네, 햄버거 아닙니다. 이 혈액형은 태아나 신생아의 적혈구를 파괴하는 신생아 용혈성 질환과 수혈 부작용의 원인이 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제가 그건 미처 몰랐네요. 환아와 그 가족 여러분 힘내십시오. 자, 누리 아나운서 다음 소식 전해주시죠.
계속해서 두 번째 소식입니다. 동물도 혈액형이 있다는 사실 혹시 알고 계셨나요?
우와, 정말요? 동물도 혈액형이 있다고요?
네. 동물에겐 인간보다 다양한 여러 종류의 혈액형이 존재한다고 합니다. 말은 7가지, 닭은 13가지, 돼지는 무려 15가지의 혈액형을 가지고 있다고 하네요.
그거 참 신기하네요.
그럼 지금까지 라이브 혈액형 뉴스 아나운서 누리였습니다.
지성과 미모를 갖춘 아나운서 아라였습니다.
지성과 미모는 무슨 먹성과 뱃살을 갖췄겠지.
보자 보자 하니까 이게 진짜!
아라야, 진정해.
지금 진정하게 생겼냐? 그래, 오늘 내 뱃살 맛 좀 봐라!
아라야, 살려줘! 으아!